내 믿음은 진짜인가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AI 시대가 지금 도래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인공지능 기술이 이제 발전해서 이제 사람 말 한마디면 실제와 거의 구분할 수 없을 정도의 영상과 사진을 만들어내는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AI가 제작한 영상이 광고에 나왔습니다. 사진 한번 보시면 예, 이게 이 사진이 네, 실제 영상일까요? 가짜일까요? 예, 이 영상을 많이 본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 실제 장소를 찍은 영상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영상은 AI가 만들어낸 가짜 사진과 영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와 거의 구분할 수 없을 정도의 영상을 이제는 AI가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딥페이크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딥페이크 기술은 한 사람의 얼굴과 다른 사람의 얼굴을 합성하는 기술입니다. 여러분, 사진에 보시면 이 왼쪽 사진은 손석구라는 배우의 사진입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인물은 손석구의 이목구비를 합성하여 만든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한 아역 배우 얼굴에 손석구 이목구비를 합성한 겁니다. 그런데 요즘 더 무서운 것은 뭐냐면 AI의 발달로 불과 3초면 사람의 목소리까지도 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우리나라의 가족 목소리를 복제한 보이스 피싱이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보이스 피싱범이 해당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 그 목소리를 녹음하여 복제해서 사용한다는 겁니다. 이제는 전화상에 자녀의 목소리가 다급하게 들려도 이제는 믿을 수 없는 세상이 지금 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AI 기술이 날로 발전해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해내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혼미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진짜가 가짜 같고 가짜가 진짜 같은 우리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진짜 그리스도인과 가짜 그리스도인들을 구분해내기 어렵다는 겁니다. 이 땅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 140년이 넘어 여러 신앙의 시대를 거쳐오면서 교회가 종교화되어 가고 또 의식화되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곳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나오지만 믿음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내 마음에 영접한 체험이 없는 신앙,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적인 실제가 없는 그런 신앙, 예수 생명 없이 신앙생활하는 종교들도 우리 안에 있습니다.
나름 교회에서 예배나 활동에도 열심히 참석을 하는데 믿음 없이 행하는 성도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저 자기 열심으로, 자기 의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한 사모님의 간증을 듣게 되었는데 그 사모님이 참 열심히 대단한 사모님이었습니다. 매일매일 이제 큐티를 하고 11조도 철두철미하게 11조도 하고 그리고 새벽기도도 하는데 새벽기도 끝나고 또 유튜브 또 따로 또 유튜브로도 또 새벽기도를 드리고 매일 자녀들도 성경 암송을 시키고 매일매일 큐티하지 않으면 잠을 재우지 않는 정말로 철두철미한 철저한 신앙생활을 했던 한 사모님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모님이 어느 순간 기도하는데 자신의 모든 신앙이 썰물처럼 다 빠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내가 행했던 그 신앙의 열심과 그 모든 의가 자기의 의였다는 것, 자기의 열심으로 행했다는 것, 믿음으로 행한 것이 아니라 자기 열심과 노력으로 치장한 믿음이었다는 것을 하나님의 기도 중에 깨닫게 하셨다는 겁니다. 종교적인 외식으로 믿음 있는 것처럼 의로운 것처럼 정교하게 포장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잘 나오니 믿음 있는 것처럼 보이고 교회에서 여러 활동들을 잘 참여하니 믿음 좋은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그 안에 믿음도 없고 예수 생명도 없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저도 어려서부터 목회자 가정에서 자라오면서 참 모범적이다, 신앙 좋다, 학생회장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참 신앙이 좋다 칭찬을 많이 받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 모습을 제가 잘 알았습니다. 사람들에게는 믿음 좋은 학생, 믿음 좋은 청년으로 보였지만 제 안에 믿음 없는 것을 저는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진짜 믿음으로 행하느냐? 아닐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믿음이 있으십니까? 생명 있는, 능력 있는 믿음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우리의 믿음을 언제 달아볼 수 있을까요? 우리의 믿음의 유무는 언제 드러날까요? 평안할 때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의 여러 위기를 만날 때, 여러 시험 가운데 우리가 통과하게 될 때, 그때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진위 여부가 드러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늘 주님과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을 향해서 믿음 없음을 질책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본인들이 늘 예수님 옆에 있으니, 그리고 늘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들으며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을 보며 살아가니 자신들도 믿음 좋은 줄로 생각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교회 다니고 있으니 찬양팀에서 성가대에서 여러 가지 교회 봉사로서 열심히 우리가 활동하고 있으니 믿음이 좋은 줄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여러분 저절로 믿음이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 때 이런 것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코로나 때 교회 나와 예배드리지 못하게 되고 공동체의 영적인 교제가 다 단절되게 될 때 나의 신앙과 예배가 여지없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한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 위기가 찾아오자 내 안에 믿음 없는 모습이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조그마한 문제가 있으면 두려움 가운데 여지없이 무너지는 내 믿음을 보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부모님의 믿음이 내 믿음인 줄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조카 롯을 보십시오. 조카 롯은 믿음 좋은 아브라함을 따라 갈대아 우르를 떠났습니다. 롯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그 아브라함을 늘 옆에서 지켜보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복을 조카 롯도 함께 누렸습니다. 믿음 좋은 아브라함 옆에서 조카 롯은 자연스럽게 자신도 믿음이 좋은 줄로 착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언제 그 믿음의 실체가 여러분 드러나기 시작했습니까? 롯이 아브라함을 떠날 때였습니다. 조카 롯은 아브라함을 떠날 때 어떤 선택을 하였습니까? 롯이 믿음의 선택을 하였습니까? 아니었습니다. 믿음의 선택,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기 것이 아니라 자기 욕심을 따라 큰 죄악의 도시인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그곳에서 롯의 믿음 생활은 어떠했습니까? 롯이 신실하게 그곳에서 믿음을 지키며 생활했나요? 롯은 아브라함을 떠나 영적인 홀로서기를 할 때 자신의 영적인 믿음 없는 실체가 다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그는 소돔의 타락한 문화에 점차 물들어갔습니다. 세상 성공주의에 여러분 물들어 버렸습니다. 마지막 하나님께서 그 땅을 심판하실 때에도 소돔성에 쌓아놓았던 나의 모든 재물과 그 지위를 포기하지 못하고 연연해 하는 자신의 믿음 없는 영적인 상태를 적나라하게 다 보았습니다. 내가 믿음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믿음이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믿음에 대해 특별히 강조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새 공관복음서에 모두 나와 있는데 이 본문을 함께 묵상해 보면 한 아이가 귀신에 들려 이 귀신이 이 아이를 사로잡을 때마다 시도 때도 없이 간질과 같은 경련과 발작을 증세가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간질병이 무엇일까요? 헬라어 원어를 보면 셀레니조마이라는 단어인데 이는 미치다, 발광하다, 간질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병은 밤마다 더욱 그 증상이 심해지는 병이었습니다. 또한 귀신은 이 아이를 물과 불이 있는 곳으로 몸을 던지게 충동질하여 자살하게 만드는 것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일어난 증세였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부모는 자신의 아이를 고치기 위해 용하다는 의원들을 다 찾아가 보았을 것이고 간질에 좋은 약이란 약과 모든 민간요법에 다 사용해 보았을 겁니다. 용하다는 점술사들이나 또 우상 앞에 절을 하며 이 아이 안에 있는 귀신은 내쫓아보려고 그렇게 노력해 보았을 겁니다. 그런데도 좀처럼 이 아이가 회복되기는커녕 증세가 더욱더 악화되어져 가는 겁니다. 이 아이의 부모는 평생 내 자녀가 언제 어떻게 갑자기 발작 증세를 일으켜 물이나 불에 뛰어들지 않을까 늘 몰라서 늘 노심초사해하며 그렇게 매일매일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한 번도 마음 편히 누워본 날이 여러분 없었을 겁니다. 언제 어떻게 사고가 터지지 않을까? 마치 시한폭탄을 품고 살아가듯이 매일 그 부모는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왔을 겁니다. 이제 그 부모는 신경쇠약까지 걸려서 절망 가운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아이의 부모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수많은 병든 자, 불치병에 걸린 자들을 고쳐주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로 내쫓아 주시는 놀라운 일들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부모는 한 줄기 빛을 찾은 것 같았습니다. 이제 저 예수님께 우리의 소망을 걸어보자. 이러한 마음으로 귀신 들린 아이의 부모는 자녀를 이끌고 예수님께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이 그 부모는 예수님께 나오기 전에 이미 다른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갔었습니다. 이 부모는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계시지 않았을 때 주님의 다른 제자들에게 찾아가 저희 아이를 고쳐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주님의 제자들이 능히 이 아이의 병을 고치지 못하여 그 부모는 다시 예수님께로 나아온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재하실 때, 예수님이 제자들 곁에 안 계실 때 한 귀신 들린 아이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철저하게 실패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왜 안 된 걸까? 나는 왜 실패한 걸까? 이러한 물음들이 이 제자들 안에 있어 왔다는 겁니다. 그 부모는 이제 예수님께 나와봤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귀신 들려 간질 증세를 보이고 있는 이 아이를 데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아이를 보실 때 이 아이의 문제는 육신적인 질병의 문제로 인한 현상이 아니었음을 아셨습니다. 질병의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악한 영이 발작을 일으켜 물과 불 가운데로 몸을 던지게 하여 자살하게 만드는 악한 영, 사망의 영임을 주님이 꿰뚫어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아이의 안에 역사하고 있는 귀신의 존재를 아시고 그를 꾸짖어 나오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명령하시자 귀신은 예수님의 말씀에 굴복하여 그 즉시로 떠나가고 그 아이는 온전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악한 영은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가고 절망을 주는 죽음의 영이지만 하나님의 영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소망을 주는 살리는 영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모든 상황이 드디어 이제 해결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님께 찾아가 이제 조용히 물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사역에서 철저하게 실패를 경험하고 예수님께 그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왜 저희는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고 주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너희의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너희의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예수님은 제자들 향해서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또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믿음 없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들은 예수님과 3년 반 동안 동고동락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에서 매일같이 들어왔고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치유와 기적들을 직접 목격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예수님의 믿음이, 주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이 모두 내 믿음인 줄로 착각했던 겁니다. 우리도 내가 교회에 열심히 나와 예배 자리를 지키고 있으니, 하나님 말씀 듣는 곳에 있으니 내 믿음 좋은 줄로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내 믿음이 진짜인 줄 착각하며 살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막상 믿음의 능력을 발휘해야 될 때에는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귀신이 역사하고 대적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제자들은 그 안에서 분별력을 가지고 악한 영을 대적하여 내쫓아야 되는데 오히려 마귀에게 굴복하고 패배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언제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판별됩니까? 평안할 때 내 믿음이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 마귀가 역사할 때 진짜 믿음의 능력은 이 위기 속에서 발휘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의 믿음이 어디서 나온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제자들도 3년 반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왜 여기서 제자들은 그들의 믿음 없음이 드러나고 있는 걸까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단순히 예배 자리에서 말씀을 듣는다고 저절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듣기만 하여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듣기만 하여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단순히 듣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행하는 자가 진짜 믿음을 가진 자라는 겁니다. 성령의 열매가 삶 속에서 맺혀져야 진짜 믿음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은 우리가 매일 예배 자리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이 우리의 믿음과 삶까지 연결되지 않는 성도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변화가 우리 삶 가운데 여러분 일어나고 있습니까? 믿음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까? 이 죄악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여러분 갖고 계십니까? 제자들은 자신들이 믿음이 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지껏 믿음 좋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느 누구보다도 예수님과 가까이서 늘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믿음의 능력을 발휘해야 할 때 그 능력이 발휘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귀신을 내쫓지 못한 이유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다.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은 모두 충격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이 아니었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겨자씨 비유를 들어서 제자들에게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산을 옮기는 믿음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겨자씨는 여러 열매 씨앗 중에서 가장 작은 씨앗입니다. 예수님의 가장 작은 씨앗인 이 겨자씨를 비유를 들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 있어도 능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겨자씨는 사람들 보기에 가장 작아 보이는 별 볼 일 없는 씨앗이었습니다. 비록 크기는 가장 작아 보일지라도 그 씨앗 안에는 여러분 무엇을 품고 있습니까? 그 씨앗 안에는 생명을 품고 있습니다. 반대로 겨자씨보다 큰 씨앗이라 할지라도 쭉정이와 같이 그 안이 텅 비어 있으면, 즉 그 안에 생명이 없는 믿음이라면 사실 겉으로는 아무리 그럴듯해 보이고 근사한 믿음으로 포장하고 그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사실 그 믿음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예수님 앞에서 나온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혈루병 앓는 여인, 중풍병을 앓는 하인을 고치기 위해 찾아온 백부장, 모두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셨습니까? 어떻게 치유의 역사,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습니까? 모두 그들의 믿음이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 보기에는 믿음 없는 이방 여인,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이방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믿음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이 삶 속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믿음은 여러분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믿음은 능력을 만들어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여러분 만들어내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여러분 확인해 보아야 됩니다. 내 믿음이 생명력 있는 믿음인가? 믿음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역사를 만들어내는데 우리 안에 이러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가? 삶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인가? 여러분 확인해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내 삶의 위기 때, 내 고난의 때, 이때를 위한 믿음인데 정작 내 삶의 위기와 고난을 만날 때 내가 언제 믿음이 있었나는 듯이 사라지는 우리들의 모습은 여러분 없습니까?
겨자씨처럼 사람들 보기에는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예수 생명을 품는 믿음은 날로 날로 자라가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세상과 죄를 이기는 능력 있는 믿음이 이 믿음을 통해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모든 종교적인 허울들을, 종교적인 모든 포장들을 다 벗겨내십시오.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내가 믿음이 없습니다. 작은 시험과 여러 문제 앞에 여지없이 무너지는 내 연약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다른 것 바라지 않습니다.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높은 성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시옵소서. 다른 것보다 믿음이 필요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오늘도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